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그렇게 살리라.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덤북 덤북 덤북새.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싸가지고 오신다더니 이렇게 이렇게.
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떠나간 듯 어이 너를 잊을 수냐. 춘향 오지 마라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달래였구나.
약 500m 앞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옥중의 춘향이가 서럽게 우는구나. 그런데 어느 날짜 함께 즐겨 웃음.
잠시 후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내일부터 전국이 장마권에 든다 뭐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 태백도 명색이 장마철이지 비다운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심지어는 지금 밭작물이 말라 죽네 어쩌네 지금 난리가 났는데, 아마 이번에 비가 오게 되면 이 장마가 거의 끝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 보통 6월 중순경에 시작해가지고 7월 중순쯤에 끝나니까 그럭저럭 끝날 때가 됐는데, 자, 너무 많이 뭐 일본이나 중국처럼 저렇게 퍼부어 대면은 안 될 것 같고, 적당히 좀 풍족하게 이렇게 비가 좀 와가지고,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태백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그 지대가 높기 때문에 그 벼농사라든가 이런 거는 아예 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국에 시단위 치고 아마 논이 거의 없는 곳은 태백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잘못 봤는지 몰라도 태백은 어느 모퉁이 골짜기 이렇게 돌아다녀봐도 논이 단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태백에서 논 구경을 아마 못했던 것 같은데, 시청자님들 중에서도 그래도 명색이 이 시 정도가 되는데 어떻게 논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느냐? 이거는 도깨비가 뻥을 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어쨌든 뭐 자세히 안 봐서 그런지 몰라도 태백에서는 논을 단 한 개도 못 봤어요. 야, 대한민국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러실지 몰라도 진짜입니다, 여러분.
전국의 시단위 중에 논이 단 한마지기도 없는 곳이 있다면은 그것은 태백인 것 같은데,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하여튼 뭐 벼농사를 짓는 곳을 보질 못했으니까 논이 없는 게 맞겠죠. 모릅니다. 하여튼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이렇게 보고 다니면은 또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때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태백에는 논이 없는 것이 아마 거의 확실합니다. 옛날에 한 50년쯤 전에 태백에도 논농사를 짓는 집이 한 군데 있었는데, 그 위치가 지금 태백시 삼수동 용연동굴 올라가는 곳에 이래 보면은 수화밭길이라고 있습니다. 수화밭길. 저도 정확하게 모르지만 수화, 물숫자, 그 다음에 뭐 아자는 비어 아자인가? 하여튼 그 수화밭이라는 게 그 논을 뜻한답니다. 논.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용연동굴 올라가는 그 왼쪽에 서명 2차 있는 쪽, 그 위쪽으로 보면은 수화밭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옛날에는 꽤 큰 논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뭐 물론 보지는 못했는데, 어쨌거나 태백은 저도 택시를 한 20년 정도 이렇게 했는데, 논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설사 논이 있다 하더라도 논농사가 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게 제가 가끔 5월 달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다 보면은 5월 달에도 그 눈이 왔네, 10월 초인데 눈이 왔네, 제가 여러 번 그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태백은 논농사에는 적합한 곳이 아니다. 요 인근에 태백에서 조금만 내려가 가지고 저 경상북도 봉화, 이 봉화라고 그래봐요, 여러분. 저 태백산 넘어가 바로 저 봉화 아닙니까, 여러분? 춘향 봉화 이렇게 되는데, 태백산을 따가닥 넘으면은 경상북도 쪽에서 봤을 때 태백이요.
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
태백에서 태백산 넘으면 탁 넘어가면은 경상북도 봉화입니다, 여러분.
하여튼 태백의 특이한 점 가운데 하나가 논이 하나도 없다.
잠시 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혹시 태백의 논을 보셨으면은 저한테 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못 봤습니다. 그리고 논농사가 해발 고도가 얼마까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위도상으로 38도선에서 뭐 그렇게 멀지 않는 곳인데다가 태백시 같은 경우에 시내 평균적인 해발 고도가 약 700m 정도 되기 때문에 굳이 뭐 논농사를 하려고 하면 되긴 되겠지만은 뭐 어렵다, 이런 말씀 드리고, 그 태백의 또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 하면은 20년 동안 이 택시를 하면서 태백에 감나무가 또 한 그루가 한 그루도 없습니다, 여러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약 500m 앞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 역시 지대가 높아서 물론 뭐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얼마 전에 그
잠시 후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다른 동료 기사님하고 이렇게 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태백에도 감나무가 있다 없다 이러면서 서로 갑론을박을 했는데, 요 근래에 감나무가 딱 한 그루 있다는 걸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그 태백 정보고 그 뒤쪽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아마 태백에서 유일하게 그 감나무가 한 그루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감나무도 없고 논도 없고, 여름이 시원한 반면에 또 겨울이 빨리 오고, 아, 별난 동네 태백이 맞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별난 동네에 사는 별난 도깨비. 자, 오늘도 집에서 아침 일찍부터 태백시 운수종사자 뭐 보수교육이라 하나? 보수교육. 새로운 법령이, 교통법령이 바뀌게 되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고, 응급처치 뭐 이런 것도 가르쳐 주시고, 이런데, 오늘 배운 것 중에 딱 두 가지. 여러분 사거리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우회전을 하고 우회전하는 조만큼 앞에서 유턴을 하는 차가 만약에 있었다.
낙석 지역입니다.
그러면은 우회전해서 가는 차가 우선이겠습니까? 유턴하는 차가 우선이겠습니까?
예, 저도 우회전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차가 우선인 줄 알았는데 유턴 차가 우선이랍니다. 여러분, 유턴. 예, 물론 유턴이 허용된 곳에서의 유턴. 그리고 또 오늘 한 가지 배운 거는 뭐냐 하면은 당연한 얘기죠. 민식이법. 민식이법은 까딱 잘못하면 여러분 쇠고랑 찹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민식이법의 그 좋은 취지에도 불구하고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끔찍합니다, 솔직히. 옛날에도 그 스쿨존 근처에서는 서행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차를 밀고 가는 식으로 아주 가야 됩니다, 여러분. 가야 되고, 거기 일단 부딪히면 무조건 차가 책임을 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깨비도 앞으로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구속에 이를 수도 있는 민식이법, 스쿨존 내에서는 절대 서행, 빌빌빌 이렇게 운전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본인님도 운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학교 근처 스쿨존, 어린이들 물론 우리가 또 보호를 해야 되지만은 서행운전 부탁드립니다.